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콘텐츠는 미생물 박사가 만든 참발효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로 장건강을 개선시킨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낫또를 편리하고 휴대하여 먹을 수 있도록 낫또균 프로바이오틱스 상품을 출시했고, 미생물 박사가 non-GMO 국산콩으로 발효한 낫또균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락토올리고당, 프리바이오틱스와 식이섬유로 만들었어요. 한 달 섭취할 수 있는 분량이고 처음 먹을 때에는 오랜 기간 형성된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변화시키기 위해 일주일간은 권장량인 2스푼보다 더 섭취해야 돼요. 식전에 먹으면 급격한 미생물 변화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식후에 섭취하는 걸 추천하고 몸 상태에 따라 경험치로 가감하거나 추가해서 섭취하시면 돼요. 저는 일반적인 변비로 1일 3티스푼 섭취했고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변비가 있어서 일주일간 꾸준히 섭취했고 언박싱하면서 제품에 대해 더 설명해 드릴게요. 낫또균 프로바이오틱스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낫또균, 유산균 먹이인 올리고당, 수용성 식이섬유로 만든 참발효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를 출시했어요. 낫또균은 식물의 씨앗과 같은 포자 형태로 되어 있어 위산에도 죽지 않고 장까지 살아서 가고 위산에도 죽지 않는 낫또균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산균 먹이, 프리바이오틱스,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의 복합작용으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했어요. 국산콩으로 만들었고 부형제, 화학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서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고 지퍼백 스탠드로 식탁에 두고 매일 섭취하면 편하고 내피는 습기에 강한 알루미늄 재질이에요. 신바이오틱스 제품의 특징은 오로지 장이 안 좋은 사람이 장 개선을 위해 먹는 제품으로 꾸준하게 섭취하는 걸 추천해요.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1일 3티스푼을 물에 타서 섭취했어요. 그럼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참발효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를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미리 물에 타왔습니다. 짠.
오늘도 장 건강을 위해 쭉쭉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간 매일 식후에 섭취했고 장이 많이 개선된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장이 불편하면 하루가 힘들고 괴로운데 장이 가벼우니 하루가 상쾌해요. 국산콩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맛도 고소하고 거부감이 없어 꾸준히 섭취하기 좋아요. 가루 형태라 섭취량 조절이 가능하고 저처럼 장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추천해요.
여러분들도 참발효 낫또균 신바이오틱스로 장건강 지켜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